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떡국을 먹으러 노돌리 형 집에 갔다 왔어요. 갔다 오면서 이제 밤길 운전을 하고 있었는데, 아니 제 앞에 아반떼가 있고 왼쪽에도 아반떼가 있고 오른쪽에도 아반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반떼 차종에서 제가 붕실을 당했단 말이에요. 그때 갑자기 머릿속으로 스쳐 지나간 아이디어가 떠오른 겁니다. 나를 제외한 다른 사람들이 같은 차를 타고 나 혼자 다른 차를 타고 제가 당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당하고 싶어도 좀 이런 말하면 재수없긴 한데, 그러니까 제가 좀 이게 좀 어느 정도 잘 이게 좀 하다 보니까, 자, 파라곤 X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프로 라이센스 7명 들어와 보세요. 다 들어오세요. 지인들 다 불러요. 선수 잠깐만, 선수는 아, 느낌이 쎄한데. 아하, 일단은 반갑습니다. 황금마차를 저 혼자 타는 거고 님들은 파라곤 X를 타면 돼요. 예, 근데 저는 가속이 사기인 이 카트바디들 사이에서 저는 살아남을 겁니다. 제가 옛날에 이거 컨텐츠를 해봤었는데, 자, 이번에는 다릅니다. 예, 파라곤 X에다가 프로 라이센스 지금 7명이에요. 여기서 살아남으면은 제가 잘한 거죠. <laughs> 알았죠? 저 강한 사람이에요. 진짜 괴롭힘 잘 안 당할 자신 있고, 저 두부 멘탈 절대, 저 비브라늄이에요. 컨텐츠 가지고 화 절대 안 냅니다. 아, 아주 아주 어? 빨라.
붕붕붕붕제.
야! 자, 아직 괜찮아. 이제 시작이니까. 아, 절대 안 당하죠. 자, 황금마차의 장점, 이제 그 작은 크기로 갑니다.
붕제.
아유, 파라곤이 강하네. 강해. 좋았어. 얘들아, 이거, 아, 형, 저 괜찮으니까. 너네 그러다가 질까봐 형이 걱정이 돼. 알았지? 직부, 그렇지. 파라곤이 참 직부가 빠르다. 가속이 정말 좋구나. 자, 이런 거는 이제 그냥.
붕제.
얘들아, 아니, 왼쪽 코너가 있는데 왜 오른쪽으로 꺾어? 아니, 화낸 거 아니란다. 너희들 길을 잘 모를까봐 형이 알려주는 거란다. 그렇지. 그래. 다오야 반갑구나. 자, 지금 이제 중간 정도 했는데, 지금 이제 초반이 좀 안 좋았죠? 아이고, 아이고. 자, 딱 중간 했죠. 자, 여기서 직보입니다. 응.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해도 이제 4등. 초반이 안 좋았어요. 자, 여러분들, 연약한 이 황금마차 방장을 좀 먹어도 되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예, 방장을 원래 먹을 생각이었어요. 빌손 하면은 이제 제가 무덤을 파는 거거든요. 자, 무덤을 한번 파도록 하겠습니다. 무덤. 자, 빌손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1등 치고 나면 끝이에요. 나 혼자 출구가 약하구나. 아이고, 씨발, 매일 잘못 골랐네.
오! 자, 끝났죠? 자, 이제 너네들은 힘을 합쳐야 된단다. 한 명 아웃. 야! 아, 야, 강인아, 그러지 마라, 진짜. 아, 너 진짜 그러지 마라. 형 올라온다, 진짜. 그러는 거 아니여. 어? 야, 파라곤 가지고 추하다, 이 녀석. 아, 한 명 더 갔죠. 자, 이거는 무조건 1등이 무조건. 자, 지금 저 끝에 한 명 반대로 달려온 새끼 나와. 이 새끼 일로와. 그렇죠. 황마가 작기 때문에 이렇게 팀플레이가, 아니, 팀킬이 가능한 거죠. 자, 이런 거 바로 안 통해버리죠. 아. 우후! 역시 코너가 많은 거는 이제 황금마차가 약간 좀 좋다. 구밀 터널에 이제 직선 구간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코너가 또 좋거든요, 저한테는. 이 새끼들 나 붕시하려고 초반에 막는 거 봤어? 어씨. 어허, 들어가렴. 아, 이거 샌드위치 오지는데. 이런 거 안 통해.
붕세.
어허! 아이고, 파람이도 고생이 많아요. 차가 좀 크죠? 아, 근데 문제는 여긴데, 씨. 와! 아! 아, 잠깐만! 아, 이거! 아, 이 모서리. 형은 이런 거 다 통과한단다. 어이씨! 이거는 이제 센스 차이로 갑니다. 잘 가. 야, 살려, 살려, 살려. 아, 진짜, 진짜, 미안해. 아, 미안하.
붕세.
얘들아. 뭐 매드맥스 찍어? 어? 아, 나 고소한다. 아니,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게임 좀 하면서 막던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헷갈리지? 누가 누군지 모르지? 아, 오케이. 이렇게 하자, 이 말이죠? 알았어요.
붕세. 붕세.
아, 예, 여러분들, 아, 괜찮아요. 아, 즐거워요.
아니, 이런 거 안 해. 이거 해. 이거. 웃어? 참나. 아주 그냥 행복하나봐. 뭘 자해컨. 안 되겠다. 아, 내가 이 손이면 다리에서 100% 막는다. 이 지간. 아니, 이 자식 개! 아이! 아, 알았어. 졌어. 나와. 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하다고. 아, 미안해. 아. 수고해.
리타이어입니다.
아이씨. 형님들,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형님들? 아, 왜 그러. <laughs> 좋아, 순위 좋아. 어, 좋았어! 아, 좋아! 로프 반동? 자, 하나님 모아서 우리나라 만세 제발 끝내게 해주세요, 제발.
후, 끝났다! 이 새끼들아! 황금마차 만세. 함도 고고? 오케이 오케이. 너네끼리 고고. <laughs>